오늘은 사순절 제31일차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마가복음 11장 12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튿날 그들이 베다니에서 나왔을 때 예수께서 시장하신지라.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가서 보신즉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더라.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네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아멘. 잎사귀는 무성한데 열매는 없는 나무. 이것은 이스라엘, 특히 성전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오늘 이 본문의 뒤에 이야기를 보면 성전 정화가 하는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열매가 없이 잎사귀만 무성한 나무인 이스라엘과 성전은 반드시 심판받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 말씀은 우리를 돌아보게 합니다. 혹시 우리도 열매를 맺지 못한 채 잎사귀만 무성하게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예배당에서 주님을 예배하고 기쁘게 찬양하며 목이 터져라 기도하고 교제하지만 정작 우리의 매일의 삶 속에서는 사랑과 인내와 용서와 겸손, 이러한 진정한 열매를 맺지 못하는 삶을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믿으면 구원받는다고 쉽게 이야기하며 안주하지만 진정한 믿음은 열매를 맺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열매가 없고 잎사귀만 무성히 있다면 그것은 과연 우리가 진짜 믿음을 가지고 있는지 우리는 우리의 인생을 뒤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오셔서 잎사귀가 아닌 열매를 찾으실 겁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매일의 삶 속에서 잎사귀만 무성한 삶이 아니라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내가 해보지 못한 일이라고 겁먹고 뒤로 돌아섰습니다. 나의 능력이 한계가 있어서 어쩔 수 없다고 주님 합리화했습니다. 오늘 나에게 순종을 요구하시는 그 예수님 앞에 우리가 주님께 간절히 회개합니다. 주님, 우리의 연약한 인생 가운데 우리가 잎사귀만 무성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순종함으로 비록 우리가 처음 경험하는 일이고 내가 연약하다는 그 한계 속에 있을지라도 우리가 믿음으로 주님께 순종하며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